존경하는 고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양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국민의힘 장석환 인사드립니다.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는 힘차게 날아오는 청룡처럼 비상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사랑하는 고양시민 여러분, 올 한 해는 청룡처럼 비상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. 고양시민 여러분들이 힘차게 날아올 수 있도록 저 장석환이 시민 여러분들의 날개가 되겠습니다. 언제나 낮은 자세로 고양시와 고양시민만을 바라보며 헌신하는 국민의힘 후보 장석환이 되겠습니다. 고양시민 여러분, 2024년 갑진년 올 한 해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공들인 만큼 모두 이루시고 서로 사랑하는 용두용미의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